안녕하세요. 제주시청 직장어린이집 교사 천은경입니다. 저희 어린이집에서 소개할 노래 사례 작품명은 꼬딱꼬딱 길차장 놀멍 만들멍입니다. 저희 열매반은 만 사 세 열한 명의 아이들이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다. 간단히 놀이 소개를 하자면 우리 집과 어린이집을 잇는 길에 대한 탐색으로 놀이가 시작되어 주변의 길과 장소에 대해 알아보고 친구들에게 소개하며 일상의 익숙한 길이 특별한 배움의 공간이 된 유아 주도의 의미 있는 놀이 사례입니다. 저희 어린이집의 학습 공동체는 주기적으로 월 이 회 및 필요에 따라 수시로 진행하며 각 반에서 진행되는 놀이에 대한 교사들의 생각과 관점, 지원과 방향성 등의 다양한 의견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번 놀이를 진행하며 다양한 길 놀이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 길에 대한 놀이 지원 방향과 어려움을 해결하는 과정을 협의하기도 했습니다. 우리 가족이 사는 집에 대한 관심에서 우리 집은 어디에 있을까? 로 궁금증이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우리 동네 실제 지도를 살펴보며 우리 집의 위치와 주변에는 어떤 가게들이 있는지 탐색하며 놀이가 시작되었습니다. 지도를 탐색하며 찾은 우리 집과 어린이집의 위치를 살펴보고 다양한 도구를 사용해 길이를 재어보기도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유아들이 스스로 길이를 비교하며 길다 짧다를 멀다 가깝다로 바꾸어 표현하였습니다. 또 유아들이 등하원을 하는 경험을 회상하며 우리 집 가는 길을 친구에게 보여주고 싶어요 라고 교사에게 요청을 하자 교사는 네이버 길찾기 기능을 활용해 유아의 집에서 어린이집까지 오는 길과 소요시간에 대해 함께 알아보기도 하였습니다. 길의 방향을 찾는 지도를 살펴보며 지도의 보석 모양은 뭐지? 빨간색 선이랑 다른 선은 뭐예요? 하고 궁금증을 가지게 됩니다. 학습 공동체에서 협의한 내용을 바탕으로 유아들에게 길에 대한 동화책을 지원해주고 방향과 다양한 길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하도록 하였습니다. 유아들이 지도를 탐색하고 방향에 대해 알아가며 우리가 지도를 만들어보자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유아들의 등하원길을 회상하며 내리막길, 좁은 골목, 오르막길, 울퉁불퉁한 길 등 다양한 길을 지도에 표현하며 자신만의 지도를 완성해 봅니다. 지도를 살펴보다가 한 유아가 이거 오조봇 지도랑 비슷하지 않아? 라는 새로운 발상으로 오조봇이 자동차가 되어 우리가 만든 지도에서 움직여보는 놀이가 진행이 됩니다. 우리 어린이집 산책길에도 동그란 길 있잖아요! 라는 유아들의 이야기로 어린이집 주변을 탐색하게 됩니다. 동그라미 길, 울퉁불퉁한 길을 직접 걸어보고 주변에 있는 횡단보도나 주차장을 살펴보며 우리가 살고 있는 곳에 대해 관심을 갖고 궁금한 것을 알아보는 유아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산책을 하며 내가 살고 있는 우리 집 동네를 친구에게 소개시켜주고 싶어하는 유아들의 의견을 반영해 어서와 우리 동네는 처음이지? 라는 가정연계 활동지를 배부하고 우리 동네를 소개하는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진행 사진을 키즈노트 알림장으로 공유하여 친구들에게 우리 동네를 소개해주기도 하였습니다. 활동 후 우리 집 주변을 자주 다녔지만 무엇이 어디에 있는지 자세히 살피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아이와 우리 동네를 더 자세히 관찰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라는 부모님들의 반응이 있었습니다. 우리 동네를 탐색하고 난 뒤 지도놀이는 더 활발해졌습니다. 테이프를 사용해 횡단보도를 구성하고 종이를 사용해 건물이나 터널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놀이를 하다가 문제점이 생기게 됩니다. 종이로 만든 구조물이 찢어지거나 무너지게 되자 유아들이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고 고민을 하게 됩니다. 이때 교사가 유아들의 고민을 듣고 플라스틱 통과 상자 같은 폐품을 지원하여 구조물을 만들 수 있도록 도움을 주자 유아들이 바닥에 폐품을 붙이며 지도를 만들어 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다른 문제점이 발생하게 됩니다. 선생님, 여기서 다른 놀이 하고 싶은데 테이프 떼도 돼요? 라고 교사에게 질문을 합니다. 교사는 유아들이 만든 작품을 훼손할 수 없고 다른 유아들이 하고 싶은 놀이도 존중해 주어야 하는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이 문제점에 대해서 학습 공동체에서 의논을 하게 되었고 지도의 밑판을 제공하여 구성한 뒤 놀이 공간이 필요할 때 지도를 옮기는 것이 어떨까요? 라는 의견을 수렴하게 됩니다. 그 후에 유아들이 여유 공간이 필요할 때마다 친구들과 힘을 합쳐 지도를 옮기게 되었습니다. 지도 위에 폐품으로 구조물을 만들다가 블록으로 만들어 볼까? 라고 유아가 제안을 하며 교실에 있는 자석 블록을 사용해 쉽고 다양하게 건물을 구성하였습니다. 하지만 유아들이 움직이며 지도가 흔들리자 블록도 함께 흔들리며 무너지면 어떻게 하지? 라는 걱정을 하게 됩니다. 그러자 테이프로 블록을 붙여보는 건 어때? 라며 유아의 생각을 표현하고 테이프를 사용해 블록을 지도의 밑판에 고정시켜 보았습니다. 이러한 시행착오를 겪으며 유아들이 자신의 느낌이나 생각을 자유롭게 말하고 여러 가지 해결 방안을 실행하며 놀이 중에 생기는 어려움을 친구와 함께 해결해 나갔습니다. 복도를 지나며 형님반의 놀이를 늘 궁금해하는 동생들에게도 우리가 만든 지도를 소개해주고 같이 놀자! 라고 이야기하며 이세 동생들을 초대하여 자연스럽게 연령간 연계 놀이가 진행되었습니다. 여기는 터널이야. 자동차가 지나가는 곳이지. 부서질 수 있어. 조심해! 라고 알려주며 안전하게 놀이하는 규칙에 대해 안내하고 사회적 역할과 책임감을 익히게 되었습니다.
지도놀이를 하다 보니 자석 블록으로 다른 거 만들래요. 지도가 너무 커요. 등의 불편함을 토로하였습니다. 유아들과 협의를 하여 미니 지도를 구성하기로 하였고 크기가 작은 우드락판과 꾸미기 재료를 제공하여 만들 수 있도록 지원하였습니다. 내가 만든 지도를 교실에 게시하여 자유롭게 볼 수 있도록 하고 가정으로 가져가 부모님께 소개해 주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 어린이집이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유아들은 자칫 지나칠 수 있는 등하원길과 집 주변에 대한 호기심을 놀이로 확장하며 거리를 측정하고 방향을 탐색하는 등 공간과 거리 개념을 스스로 탐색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놀이 도중에 생긴 문제를 또래와의 협의를, 협의와 시도를 통해 스스로 해결하며 문제 해결력과 협동심이 자라났습니다. 또한 교사들은 길이라는 주제를 단순한 이동 경로가 아닌 유아의 삶을 반영하는 의미, 의미 있는 공간으로 바라보게 되었고, 유아들의 놀이를 관찰하며 그림책과 디지털 자료를 활용하는 맞춤형 교사 지원 전략을 고민하고 실천하게 되었습니다. 부모님들께도 놀이 이야기를 통해 놀이 상황을 공유하니 길과 지도에 함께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저 지나가는 길이라고만 생각했던 부모님들도 유아들과 함께 우리 동네를 살펴보고 지도를 그려보는 등 특별한 놀잇감이 없어도 유아들에게는 중요한 놀이가 될 수 있다는 인식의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이 놀이를 통해 유아는 공간을 경험하는 주체로, 교사는 놀이를 설계하는 동반자로, 부모는 일상을 새롭게 바라보는 관찰자로 변화했습니다. 길은 그 자체로 어디로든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의 상징이었고 유아와 어른 모두에게 내면의 성장을 이끌어낸 배움의 여정이었습니다. 이상으로 꼬딱꼬딱 길차장 놀멍 만들멍 놀이사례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